어, 뭔가? <laughs> 알 수가 있었어. 어, 조명, 조명 좀 살짝 세팅해볼게요. 안녕, 안녕. 좀, 아, 이거 효과인데. 아, 눈부셔. 아, 손 부셔서 안 보여. 저 오랜만에 나른한 분위기로. <laughs> 안녕! 아, 아, 별로네, 별로네. 조명을 중요시하는 편. 닭급 세다. Hello, hello. 에, 에, 갑자기 네. 이, 인사 좀 할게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인사하기 전에 막 글들이. 안녕, 안녕. 아, 미미누님 민초 파세요? 라고 물어보시는데, 또 민초가 좀 있긴 하죠. 근데 저는 어, 막 즐겨 먹는 편은 아닌 것 같아요. 근데 민트 라떼가 있어요. 그거는 먹어요. 응. 그건 맛있게 먹어요. 아, 빨리 빠르다. 초코는 다 좋아하는데. 맞습니다. 염색한 사자 같아요. 아. <laughs> 이쁘대요, 엄마가. <laughs> 어머니 감사합니다. 언니 제일 최근에 본 드라마가 뭐예요? 저 제일 최근에 이태원 클라스 봤고요. 그리고 거기는 진짜 한마디 한마디가 주옥 같더라고요. 근데 뭐 어떤 드라마든 쉽게 만들어지는 드라마는 없고 다 영화든 드라마든 책이든 다 깊은 의미가 있어요. 사람 사는 게 다 똑같다는 뜻일까요? 다 생활 속에 그 내 얘기가 다 담겨 있어요. 그리고 최근에는 슬기로운 의사생활 보고 있습니다. 아주 재밌더라고요. 아니 계속 누나 오늘도 하트 공약 가시죠? 왜 자꾸 하트를. 저를 그렇게 놀리시니까 좋습니까? Yes! 또 하트 공약 한다고 하면 또 갑자기 하트가 지금 속도와도 다르게 올라갈 거잖아요. 거짓말쟁이. 죽지 않겠어.
그래, 갑자기 여기는 막 채팅창은 엄청 지금 계속 올라가는데 또 하트 공약한다고 하면 여기는 조용하고 갑자기 거기 하트만 확 올라간다니까? 사기꾼들. 눈치가 빠르구먼. 아니 그래, 그러면 만약에 하트 공약을 하면 뭘, 뭘 공약을 해야 되는데? 할 게 없잖아. 스포일러는 안 돼요. 컴백 스포일러는 안 돼. 다들 사, 사기꾼, 사기꾼이라니요 라고 하시는데 사기꾼이죠. 그러면 댓글도 완전 앞에는 나를 속이는 듯이 쓰고 뒤에는 또 그렇게 하고 지금도 막 아니에요 아니에요 하는데 또 공약한다고 막 하트 확 올라가고. 그죠? 어? 하트 공약 머리 묶어주세요. 머리 묶으면 되는 건가요? 어떤 분이 머리 묶어주세요. 그런 건 제가 좀 할 맛이 나죠. 아니 의견이 너무 분분해서 이거는 안 되겠어. 의견이 너무 분분해. 이거 아이돌 육성대 아육대 때도 그렇고 이거 응원은 여러분 모두 우리 크리는 한 팀이라고. 우리는 하나예요. 그러면 우리 크리는 어 그럼 서로 이렇게 싸우면 되겠어요. 서로 이렇게 마음을 합쳐서 의견을 하나로 모아야지. 어, 잠깐만. 갑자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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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의견이 모이는데. <laughs> 아 여러분, 아 이렇게 아까까지 의견이 분분하다가 이러고 있다고요? 진짜 여러분, 저는 이 크리들이 다투는 걸 볼 수가 없어요. 우리 크리들끼리 막 치고 말다툼하고 저는 이런 거 싫습니다. 저는 그런 걸 못 봐요. 그러면 저는 끌 거예요. 양갈래? 아, 왜 이렇게 내 양갈래 가지고 그러는 거야. 진짜 생각해보면 양갈래 많이 했어요. 봐봐요. 브레이크 때 했지. 번지, 끄까머리 했지. 큐피트 활동 내내 양갈래 했지. 많이 했네. 그래, 봄이 좋냐에서도 했지. 많이 했어요, 양갈래. 왜 이렇게 양갈래. 이거 봐, 내가 봤을 때 양갈래 내가 별로 안 좋아하니까 양갈래 하라고 하는 것 같아, 이 사람들. 맞죠? 맞지? 솔직히 얘기해. 맞죠? 아!
오케이, 그럼 양갈래. 지금 몇 시야? 지금 잠시만요. 일곱 시 이십일 분. 그러면 양갈래. 오케이, 양갈래. 아, 양갈래란다. 양갈래. 땅땅땅. 양갈래 됐어요. 그러면 지금 이백오십만. 그럼 삼백만? 아, 삼백만은 솔직히 그 이십, 지금 이십이 분인데 이십오 분까지 삼백만. 끝. 더 이상 그건 없어요. 이십오 분까지 삼백만. 끝. 협상 없습니다. 쉽다고? 아, 그럼 바꿔 바꿔. 끝. 협상 없습니다. 끝. 협상 없습니다. 끝. 협상 없습니다. 와! 삼백오십, 사백만, 사백만. 사백만, 사백만, 사백만. 사백만. <laughs> 아, 쉬, 쉬운지 몰랐지. <laughs> 협상 안 된다며. 화내는 거 봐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한 말은 지킬게요. 아! 약속했으니까. <laughs> 아. <laughs> 아. <laughs> 이러고, 이러고 얘기하면 안 될까요? 이러고 얘기하면 되잖아. 그죠? 저번에 그렇게 당하고 또 당하니? 김미연 너는 바보 뭔지. 이러고 얘기하는 거 어때요? 이러고 얘기하는 거 어때? 나는 댓글이 너무 잘 보이는데 어때? 이러고 얘기하면 되잖아. 이러고 얘기해요, 우리.
마음을 정리하고 마음을 정하시고.